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매니아 여러분, 남녀 매니아 여러분이 사랑해 주시는 청봉 박사입니다. 오늘 소식을 몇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을 전할 것은 제가 제일 처음에 댄스 두 가지를 소개를 했습니다. 하나는 피플, 하나는 테크닉이라는 이러한 댄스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서 그게 널리 소문이 나면서 이상하게 돌아갔습니다. 근데 피플은 이 다음에, 이 다음에 댄스를 다시 한번 만들어 시도한다고 하였고, 그 다음에 테크닉, 인천 곽도현 창작자라고 테크닉발 창작자 곽도현 원장님은 이 테크닉이라는 댄스를 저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가 됐습니다. 저는 촬영 도중에 안 쓰던 근육을 썼는지 또 안 쓰던 춤을 췄는지 한쪽 왼쪽으로 다리가 마비가 자꾸 오고 쥐가 납니다. 마비가 자꾸 오고 쥐가 나서 주사를 맞았는데 주사를 너무 많이 맞은 게 또 부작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홍보를 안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이 제 머리 못 깎아요. 자기 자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왜 유튜브를 찍으면서 내 춤이, 청봉이 춤이 무척 많은데 왜 자랑을 못할까요? 내가 나를 못해서 못하는 거예요. 근데 나를 또 해주시, 해주실 분은 아무도 없어요. 내가 원장이면, 원장이면 됩니다. 제가 원장 타이틀을 가지면 얼마든지 자랑을 하고 청봉 박사 같은 분이 자랑을 해드리겠죠. 내가 내 자랑을 못해서 요렇게 있는데 그렇게 자랑하고 싶어서 유튜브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한번 해보시면 알지만 무척 힘든 거예요. 무척 힘들어요. 특히 청봉 박사는 대본 하나 없이, 대사, 대본 하나 없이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보니 가끔 오타가 나요. 오타가 나는 걸 다시 고치려면 무척 힘들어요.
기가 다 빠집니다. 자, 요거는 제 얘기, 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십구 일, 요번 십구 일 내일 모레 신세계 카페 원, 투, 쓰리에서 열한 시에 세련된 발 테크닉이라고 하니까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다 테크닉, 테크닉 그래요. 모든 게 테크닉이 댄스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타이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련된 발, 세련된 발 테크닉을 신세계 김민수 카페지기 카페에서 구로 원, 투, 쓰리 열한 시, 오전 열한 시에 안양의 서기 원장, 젊은 서기 원장은 댄스의 고수예요. 고수. 그 고수가 또 작은 원장님을 꽃순이라고 하는 원장님을 모시고 두 분이 세련된 발 테크닉을 여러분들에게 예쁘게 보시라고 영상에 담는다고 합니다. 신세계 카페 영상에 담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련된 발 테크닉 구로 원, 투, 쓰리 십구 일 일요일 열한 시 신세계 카페 김민수 카페지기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에서 세련된 발 테크닉을 여러분 선을 보인다고 합니다. 누가? 댄스 고수 서기 원장과 안양의 꽃님이 원장님께서 두 분이 선을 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쁘게 봐주시고 사랑할 수 있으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다 리듬 짝이에요. 리듬을 타고 짝에 밟아서 리듬 짝입니다. 리듬 댄스보다 리듬 짝이라고 하면 맞겠습니다. 짤짤이, 잔발, 그 다음에 이사육, 이사오육, 또 삼박자, 사박, 사, 삼분의 사, 사이박자, 그 다음에 삼박자, 사, 아, 삼, 삼박자, 삼, 삼박, 또 양발로 하는 육육 통합 리듬짝, 이건 변태춤이죠.
그 다음에 따닥발, 지금 우리 추는 리듬짝, 이런 것들이 다 리듬짝이에요. 리듬짝인데 여러분 이런 걸 가려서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인원이 많고 세력이 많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소식을 하나 더 전할게요. 댄스를 만든 건 아닙니다. 민짱이라고 하면 유명하신 민짱, 민관식이라는 창작자가 있어요. 쌍쌍발의 스타, 창작자 민짱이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발을 만든 건 아니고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리듬짝에 섞어서 놀라고, 놀라고 업그레이드를 하였고, 그 다음에 구리라고 하는 분이 반쪽 발을, 양발에 하는 걸 반쪽 발로 갖고 연습들 하고 그 발에 넣어서 하시라고 두 사람이 내놨다고 합니다. 또 방울이라는 분이 뭐 댄스를 내놨다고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여러 매니아분들, 댄스를 사랑하시는 매니아분들은 어느 누구나 연구가의 댄스 연구가, 어느 누구나 연구가입니다. 민관식이, 구리, 청봉이, 도연이 이런 사람 아니래도 우리 남녀분들은 다 발 하나씩 할지 압니다. 다 댄스를 할지 압니다. 댄스를 만들지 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구태여 새로 만들어진 발이 아니면 구태여 저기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보, 여러분, 여러분 개인이 만들어서 놓으세요. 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는 콜라텍 업주 여러분들, 연륜이 많고 레전드, 전설이라고 하는 청봉 박사 말씀을 귀 기울여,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육 년, 천구백팔십육 년에 이태원 나이트클럽을 운영해봤고, 자, 술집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어떤 거? 스탠드바, 스탠드바를 운영해봤습니다. 자, 여러 가지 하다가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너무 불량패로 놀다 보니 하나님을 알게 되니 목사님께서 술집 같은 영업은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술집 영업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남녀가 춤도 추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왕 내가 마음을 잡고 결혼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이런 것을 다 끊었습니다. 이십 년을 끊다가 갑자기 어떻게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콜라텍을 간 게 바람이 났어요. 그 바람 난 게 여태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다시 밑에 종말을 이렇게 가게 생겼어요. 딸들, 집사람들한테 쫓겨난 청봉입니다. 댄스를 해서 하나님한테 말씀도 못하고 무척 부끄럽습니다. 언제까지 댄스 할런지 모르지만 댄스 사실은 안 하고 싶습니다. 저 평일날, 평일날 콜라텍에서 보신 분 계세요? 학원에서 저 보신 분 계세요? 자, 평일날 콜라텍에서 저 보신 분 계십니까? 학원에서 원장님들 저 계신 분들 계십니까? 자, 그렇게 가깝게 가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파트너, 파트너가 있으면 좋고 없어도 좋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있으면 불편합니다. 불편해요. 그 파트너가 있다가 없어지면 혼자 콜라텍 같은 데 댕기려고 그러면 얼마나 초라한지 몰라요. 파트너가 있다가 없어지면 혼자서 콜라텍을 가면 얼마나 초라한지 모릅니다. 요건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자, 오늘은 또 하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모방과 창조님은 대한민국에서 국보 영, 영상, 국보, 아마 국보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그렇게 오래 하고 영상을 잘 정말 케이비에스, 엠비씨 촬영사들처럼 촬영을 잘 합니다. 그분이 우리나라 촬영의 주역입니다. 그, 그분이 촬영을 주도하고 우리나라 촬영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잘 풀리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콜라텍 업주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콜라텍 업주님들이 새로 나온 발은 입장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발을 입장을 시키면 학원이 학원에서 댄스 배우느라 콜라텍에 안 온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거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학원이 없어지면 콜라텍도 같이 문을 닫아야 합니다. 왜? 콜라텍 학원에서 댄스하는 학생들을 배출을 안 하면, 학원에서 댄스하는 학생들을 배출을 안 하면 콜라텍은 없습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콜라텍은 학원이 잘 되고, 콜라텍은 토요일, 일요일 날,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장사를 하셔야 합니다. 평일날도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평일날 콜라텍에 손님 많습니까? 제가 듣기에는 없는지 압니다. 토요일날, 일요일날 양 이틀간 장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춤은 와라, 어떤 건 오지 마라 그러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불이익을 받습니다. 못 들어오게 하시는 분한테 불이익을 받습니다. 불이익을 안 주겠습니까? 생각을 가만히 해보세요. 그리고 학원이 있어야 댄스가 생산돼서 콜라텍에 오는 것입니다. 근데 댄스를 학원을 없애려고 그러고 댄스를 학원에서 배우지 못하고 학원에서 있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콜라텍이 영업이 됩니까? 가뜩이나 댄스 인구가 줄어가고 있습니다. 요 점을 잘 생각하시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은, 업주분은 박사님 왜 평일날하고 밤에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영업하신 지 얼마 됐어요? 그랬더니 얼마 안 되신 분이에요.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누굽니까? 천봉 박사가? 가만히 계세요. 제가 유부남이죠? 아, 그렇죠. 그럼 춤추는 분들이 누구세요? 가정주부예요, 가정주부. 맞습니까? 가정주부는 춤을 추다가도 집에 일찍 가서 다섯 시 안엔 집에 가서 시장 바구니 들고 나와서 시장 본 것처럼 자식이 오기 전에, 남편이 오기 전에 집에 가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섯 시 전에는 콜라텍이 손님이 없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 그렇네요 하고 깨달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 토요일 일요일만 장사하세요. 그날만 잘 되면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업주 양반들 똑바로 듣고 말씀을 또 안 들으신 분들은 천봉이가 이렇게 얘기하더라 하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유부녀들은 일찍 집에 갑니다. 낮에 잠깐 몇 시간 놀다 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이제 콜라텍, 앞으로 쓰리지로, 쓰리지로 콜라텍 쓰리지로 말씀하고, 그 다음에 파트너가 있어서 불편하고 없어서 불편하다는 거를 쓰리지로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든지 댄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누구든지 댄스를 만들 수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남녀 댄스 모든 대한민국 아니 전세계 댄스하는 남녀 댄스 매니아분들은 그대들이 연구가, 댄스 연구가 되는 걸 아셔야 합니다. 댄스 연구가가 그대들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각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누구? 세련된 발, 테크닉, 어디? 프로디지털, 원, 투, 쓰리, 어디? 신세계 카페, 김민수 카페지기. 그 카페에서 십구일 열한 시부터 댄스 고수 서기와 안양의 꽃님 원장님이, 아, 꽃순이 원장님이, 꽃순이 원장님이 여러분 테크닉 세련된 발 시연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지켜봐 주시고 정말 이 댄스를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지금 리듬짝하고 어떤 게 더 재밌는 건지 한번 잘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리듬짝, 테크닉 세련된 발 어떤 것이 재밌고 부담 없고 리듬 잘 타고 놀 수 있는 댄스인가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까지 천봉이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말씀이었습니다. 천봉이는 많은 걸 하는데 내 자랑을 내가 못해요. 자기 자랑 자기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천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